자, 이번 시간에는 branch 실습을 한번 해볼게요. 여기에 이엑스 공육을 만들고요. 폴더를 만들고 들어와서 우클릭해서 git bash here를 열게요. 그래서 화면을 분할을 좀 할게요. 분할을 좀 하고 여기다 git init를 해서 이 폴더를 작업 영역으로 쓸 거라고 선언을 하고 나서 touch라는 명령어가 있거든요. 파일을 만드는 건데 어, 회원 가입 점 티엑스티를 만들고요. 하나 만들어졌죠. 다음 git add에서 인덱스에 넣고 git commit에서 회원 가입을 찍을게요. 그 다음에 touch라고 해서요. 하나 더 만들 건데 로그인 점 티엑스티를 만들 거예요. 그 다음에 git add에서 git commit하고 로그인이라고 만들 거예요. 자, 여기까지 만들었어요. 자, 이 상태에서 이제 시나리오가 그렇게 되죠. 어, 뭘 만들고 싶냐면 아이디 중복 체크를 하고 싶은 거예요. 됐나요? 자, 그래서 아이디 중복 체크를 이 main이라는 branch에서 해도 되는데 여기서 이렇게 한번 적어볼게요. git branch. 지금 마스터라고 돼 있죠? 마스터. 음. 이 git 버전 때문인데요. 지 여기서는 이제 마스터가 만드는 나중에 GitHub이랑 연동되면 main이라고 바뀔 거예요. <laughs> GitHub이랑 연동되면. GitHub이랑 연동되기 전에는 아직 마스터를 쓰네요. 마스터라고 할게요. 마스터. 중요하지 않습니다. master든 main이든 똑같은 겁니다. 자, 지금 현재 branch가 master라는 branch예요. 자, 여기서 branch 하나 만들어 볼게요. git branch topic이라는 branch를 하나 만들게요. 자, 이렇게 만들게 되면 git branch라고 하게 되면 topic이라는 branch가 하나 만들어졌어요. 됐나요? 어. 자, 이 상태에서 이 상태에서 branch pointer가 두 개가 만들어졌겠죠. master branch pointer도 얘를 가리켜요. git log를 해보면 요 로그인 있잖아요. 얘를 가리키고 예, 실제로는 이 commit 요 샤원 <coughs> 얘를 가리킬 거예요. 맞죠? master와 topic이 다 얘를 가리켜요. 개념이. 이게 master branch pointer, topic branch pointer예요. <laughs> Header는 지금 모르셔도 돼요. 아직 설명을 안 했습니다. 잘 모르셔도 됩니다. 중요하지 않아요. 지금은. 나중에 중요해져요. 자, 그래서 이제 이 상태에서 내가 현재 branch가 master니까 git checkout이라는 명령어가 있어요. 그래서 topic으로 이동을 해요. 그래서 이제 다시 branch라고 해보면 topic branch로 이동이 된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내가 git touch라고 해서요. 파일 하나 만들어 볼게요. 어, id 중복 체크라는 걸 완료해서 얘를 딱 만든 거예요. 그리고 나서 얘를 git add하고 git commit해서 마이너스 m 하고요. id 중복 체크라고 하면 이렇게 딱 하는 순간 branch pointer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기억을 해볼게요. master branch pointer는요, 어디에 가리킬까요? 당연히 로그인을 가리키겠죠. 그리고 topic branch pointer는 어디를 가리킬까요? id 중복 체크를 가리키겠죠. 이렇게 돼 있는 거예요. 토픽은 얘를 가리키고 마스터는 얘를 가리키는 거죠. <coughs> 됐나요? 그럼 내가 다시 현재 branch가요, 어디에 있냐면 토픽에 있는데 내가 master branch로 체크아웃 하게 되면 어떻게 될까요? 요쪽으로 가는 거죠. 요 이하만 보일 수 있는 거예요. 보세요. git checkout master 하면 여기에 내용이 사라졌죠. id 중복 체크가. 됐나요? 자, 이걸 이제 그림으로 표현하면 이거예요. <clears throat> 다시 한번 복습해 봅시다. 줄기가 하나 있고 이 줄기는 branch가 아닙니다. 지금은 이 줄기 하나 있고 회원가입 줄기가 없다고 할게요. 그냥 회원가입 하나 만들어졌고 그 다음에 이제 줄기가 하나 만들어져서 로그인이 만들어져요. 그리고 branch pointer는 master branch pointer가 얘를 가리켜요. 자, 이 상태에서 내가 branch를 하나 더 만들면 topic branch pointer가 얘를 가리키죠. 자, 이 상태에서 내가 topic branch pointer를 얘가 가리키는데 내가 이제 id 중복 체크를 만든 거예요. 그리고 commit을 하게 되면 이거 할 때 topic branch로 체크아웃을 해서 commit을 했기 때문에 얘가 이동이 되는 거죠. 이렇게. 자, 이 상태에서 내가 다시 master branch로 체크아웃 하게 되면 얘만 보이겠죠. 그리고 topic branch로 다시 체크아웃 하게 되면 얘가 전부 다 보이겠죠. 이런 상태예요. 자, 이 상태에서 내가 merge를 할 때 어떻게 하냐면 이 테스트, 이 topic branch에서 만든 이 id 중복 체크를 이 master branch로 merge 하려면 첫 번째로는 어떻게 해야 되냐면 봐봐요. 우리 체크아웃이라는 명령어를 배웠으니까 이제 header를 배워볼 거예요. Header. 지금 제일 처음에 회원가입 이 점을 딱 찍었을 때 header는 여기에 있어요. 그러다가 내가 commit을 다시 하게 되면 header는 여기에 있어요. 됐나요? 그리고 나서 여기, 여기 header가 있다고요. 그리고 나서 내가 체크아웃을 했죠. 체크아웃을 해서 topic branch pointer로 이동을 했었잖아요. 아까 전에 여기서 봐봐요. Header가 이 master branch pointer를 가리키고 이 상태에서 내가 branch를 하나 만들어서 topic branch를 만들고 만들 때까지는 header는 아직 저기 있어요. 그대로 있다가 내가 체크아웃을 하잖아요. 체크아웃. 체크아웃을 하는 순간 topic branch로 topic branch로 체크아웃을 하는 순간 header가 일로 이동이 돼요. Header가 이동이 되고 header, header가 이동이 되는 순간 그쪽에서 이제 작업을 하겠다는 거예요. 자, 이 상태에서 이쪽에 이제 topic branch에 header가 있는 상태에서 내가 id 중복 체크를 만들었죠. 얘를 만들면 commit을 딱 하는 순간 이 topic branch와 header가 같이 이렇게 움직여요. Header가 이렇게 이렇게 가리켜요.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체크아웃을 하잖아요. 어디로 하냐면 체크아웃을 하는데 이 master branch로 체크아웃을 하면 얘만 이렇게 이동이 되는 거예요. Header가 이쪽에서 작업을 하겠다는 거죠. 그럼 이제 얘만 보겠다는 거예요. 이게 header예요. 자, 그러다가 다시 체크아웃을 해서 topic branch로 이동하죠. 그럼 어떻게 돼요? Header가 일로 가니까 이 전체가 보이겠죠. 이런 상태입니다. 됐나요? 자, 이 상태에서 내가 이 topic branch에서 하던 branch pointer가 가리키는 아이디 중복 체크를 master branch로 merge한다는 건, 여기서 merge한다는 건 이런 개념이에요. 이것만 하면 끝나요. 체크아웃을 먼저 해요. Master branch로. 이렇게. 그럼 header가 일로 가죠. 그럼 얘는 지금 master branch는 회원가입이랑 로그인밖에 안 보이겠죠. 딱 이 상태예요. 맞죠? 얘밖에 안 보이는 상태죠.
얘만 보이겠죠? 이 상태예요. 자, 이 상태에서 내가 header를 일로 옮기고 나서 그 다음에 이제 뭘 하냐면 merge라는 걸 해요. Merge. Merge. 뭘 merge 할 거냐면 topic branch를 merge 할 거예요. 그러면 topic branch를 merge하게 되면요. 개념이 얘가 일로 옮겨지면서 얘가 master branch가 되고 header는 누구를 가리키냐면 그냥 얘를 가리킬 뿐이에요. 끝이에요. 이게 topic branch를 가리키는 게 아니라. 근데 이제 topic branch로 header를 옮기나 master branch로 header를 옮기나 같은 내용을 보겠죠. 이게 fast forward merge라는 거예요. 자, 그러면 한번 해볼게요. 자, 여기서 지금 마스터로 이동했죠. 이동한 상태에서 git merge라는 명령으로 topic을 엔터를 딱 치면 topic에 master로 들어오겠죠. 지금 header가 지금 마스터 쪽이니까 로그인이랑 회원가입밖에 안 보이는 거예요. 제 상태에서 topic을 merge하게 되면 master branch pointer가 아이디 중복 체크 쪽으로 이동이 되겠죠. 그러면 얘가 다 보일 거예요. 이게 fast forward merge입니다. 되셨나요? 어. 자, 이번 시간 여기까지 할게요. 다음 시간에는 three-way merge를 실습해 보도록 할게요. 수고하셨습니다.